최근 경기 하남시에서 최대 일억 사천만 원 이상 하락한 아파트가 있습니다. 이 아파트를 포함한 실거래가보다 싸게 나온 경기 하남시 아파트 열 곳을 소개합니다. 백 세대 미만 단지와 사 층 미만 저층 거래는 분석에서 제외했습니다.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른 지역도 궁금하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. 십 위는 경기도 하남시 신장동에 위치한 에코타운 삼 단지 아파트입니다. 이천사 년식 총 오백구십사 세대 마흔일곱 평 내부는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. 반경 칠백 미터 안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없습니다. 단지 근처 학교는 신평중, 신평초, 신장중입니다. 마흔일곱 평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십억 이천만 원, 최근 네이버 매물 호가 최저가는 십억 원입니다. 매물 호가 최저가는 실거래 최고가보다 이 퍼센트 낮아 이천만 원 더 싸게 나왔습니다. 구 위는 경기도 하남시 덕풍동에 위치한 하남풍산 아이파크 일 단지 아파트입니다. 이천팔 년식 총 육백팔십육 세대 서른세 평 내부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. 반경 칠백 미터 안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오 호선 하남시청역입니다. 단지 근처 학교는 신장고, 나룰초, 남한중입니다. 서른세 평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구억 원, 최근 네이버 매물 호가 최저가는 팔억 칠천만 원입니다. 매물 호가 최저가는 실거래 최고가보다 삼 퍼센트 낮아 삼천만 원 더 싸게 나왔습니다. 팔 위는 경기도 하남시 망월동에 위치한 미사 강변도시 팔 단지 스타힐스 아파트입니다. 이천십육 년식 총 천삼백팔십구 세대 스물한 평 내부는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입니다. 반경 칠백 미터 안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없습니다. 단지 근처 학교는 망월초, 미사강변초, 강동중입니다. 스물한 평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팔억 이천만 원, 최근 네이버 매물 호가 최저가는 칠억 구천만 원입니다. 매물 호가 최저가는 실거래 최고가보다 사 퍼센트 낮아 삼천만 원 더 싸게 나왔습니다. 칠 위는 경기도 하남시 덕풍동에 위치한 덕풍쌍용 아파트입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식 총 오백팔십오 세대 서른두 평 내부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. 반경 칠백 미터 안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없습니다. 단지 근처 학교는 동부중, 남한고, 동부초입니다. 서른두 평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오억 팔천만 원, 최근 네이버 매물 호가 최저가는 오억 오천만 원입니다. 매물 호가 최저가는 실거래 최고가보다 오 퍼센트 낮아 삼천만 원 더 싸게 나왔습니다. 육 위는 경기도 하남시 덕풍동에 위치한 삼부 르네상스 아파트입니다. 이천팔 년식 총 사백칠십일 세대 서른여덟 평 내부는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. 반경 칠백 미터 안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오 호선 하남풍산역입니다. 단지 근처 학교는 하남풍산초, 덕풍중, 풍산고입니다. 서른여덟 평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십억 오천만 원, 최근 네이버 매물 호가 최저가는 십억 원입니다. 매물 호가 최저가는 실거래 최고가보다 오 퍼센트 낮아 오천만 원 더 싸게 나왔습니다. 오 위는 경기도 하남시 학암동에 위치한 위례 호반써밋 아파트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식 총 육백구십구 세대 마흔두 평 내부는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. 반경 칠백 미터 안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없습니다. 단지 근처 학교는 미래솔중, 서울이래솔초, 거원중입니다. 마흔두 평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십오억 오천만 원, 최근 네이버 매물 호가 최저가는 십오억 원입니다.
매물 호가 최저가는 실거래 최고가보다 삼 퍼센트 낮아 오천만 원 더 싸게 나왔습니다. 사 위는 경기도 하남시 덕풍동에 위치한 동원 베네스트 아파트입니다. 이천팔 년식 총 이백십칠 세대 서른두 평 내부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. 반경 칠백 미터 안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오 호선 하남풍산역입니다. 단지 근처 학교는 나룰초입니다. 서른두 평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팔억 팔천만 원, 최근 네이버 매물 호가 최저가는 팔억 원입니다. 매물 호가 최저가는 실거래 최고가보다 구 퍼센트 낮아 팔천만 원 더 싸게 나왔습니다. 삼 위는 경기도 하남시 망월동에 위치한 미사역 파라곤 아파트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식 총 구백이십오 세대 마흔 평 내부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. 반경 칠백 미터 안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오 호선 미사역입니다. 단지 근처 학교는 청하초, 미사고입니다. 마흔 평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십오억 원, 최근 네이버 매물 호가 최저가는 십사억 원입니다. 매물 호가 최저가는 실거래 최고가보다 칠 퍼센트 낮아 일억 원 더 싸게 나왔습니다. 이 위는 경기도 하남시 덕풍동에 위치한 하남자이 아파트입니다. 이천육 년식 총 팔백칠십오 세대 서른두 평 내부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. 반경 칠백 미터 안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없습니다. 단지 근처 학교는 덕풍초, 동부초입니다. 서른두 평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칠억 천팔백만 원, 최근 네이버 매물 호가 최저가는 육억 천만 원입니다. 매물 호가 최저가는 실거래 최고가보다 십오 퍼센트 낮아 일억 팔백만 원 더 싸게 나왔습니다. 일 위는 경기도 하남시 선동에 위치한 리버스위트 칸타빌 아파트입니다. 이천십팔 년식 총 오백오십 세대 서른아홉 평 내부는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. 반경 칠백 미터 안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없습니다. 단지 근처 학교는 은가람중, 미사강변고, 망월초입니다. 서른아홉 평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십사억 구천오백만 원, 최근 네이버 매물 호가 최저가는 십삼억 오천만 원입니다. 매물 호가 최저가는 실거래 최고가보다 십 퍼센트 낮아 일억 사천오백만 원 더 싸게 나왔습니다. 지금 바로 채널 구독 후 다른 지역 부동산 정보도 확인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